안녕하세요. 선북입니다. 네, 이번엔 공포 탈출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짜잔. 마인크래프트 PE 탈출맵, 저택의 비밀. 주의사항, 이 탈출맵은 공포이므로 심장이 약하신 분이나 노약자를 자제해주세요. 제작자 흰생휘누요. 저쇼 탈출맵입니다. 버전은 0.13.0이면 됩니다. 0.12. 플레이 불가능. 도움 주신 분 닉네임 인생잡이 건축규칙 콩콩 건축 탈출맵 제목 흰생우유 건축 스토리. 규칙 1. 이미 지정된 블럭은 부수지 말아요. 치트를 마음대로 사용하지 않아요. 게임 모드 변경 안돼요. 제작자의 지시를 따라 주세요. 죄송합니다. 원래 마인크래프트 1.5.2에서 만들기로 했는데 오류로 못 들어가게 됐네요. 자, 소리 켜고. 아, 무서운 거다. 싫은데. 나는 세라. 밖을 나왔는데 이렇게 길 잃고 말았다. 아, 무서운 거, 아, 무서운 거 싫은데. 저 큰 주택이 보인다. 아무래도 오늘은 저기서 하룻밤을 지내야겠다. 저기요, 여기 누구 있어요? 길을 잃었는데 하룻밤을 지내게 해주세요. 네, 들어오세요. 아마도 문이 열리는 듯 하다. 저택 주인은 왜 이런 숲에 사는 거지? 그런데 당신은 누구죠? 아린, 소개가 늦었군요. 저는 아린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쪽은 누구신지? 저는 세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세라 손님, 지금 밤이 오니 다락방 3층으로 가서 쉬고 계세요. 그런데 아린님, 왜 이런 숲에 살고 있... 아린이라는 사람은 금방 가버린 것 같다. 3층. 여기 어디야? 리지? 방을 뒤져야지. 여기 없고. 저기. 1, 2. 어이씨, 깜짝아. 어, 깜짝 놀랐어. 3층 먼저 가봐야 되지. 3층. 3층. 으, 이 집은 왜 이렇게 피가 많은 거야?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다. 몰래 들어가 보자. 35,000원 내고 비싸게 샀네. 그래. 당장 모른지 못해? 주인님 죄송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발 살려주세요. 으앙! 엄마, 이제 내게 들어온 사람이 있어요. 우리 그 사람을 죽이러 가요. 뭐? 나를 죽인다고? 빨리 도망가야 돼. 난 죽기 아들거리잖아. 죽기 싫어! 얼굴이 안 보여. 아, 나 무서운 거 치시는데. 아, 없다. 아, 제발 무서운 거야. 아, 제발. 엄마, 아, 엄마. 나 무서운 거 싫어. 아, 저기 보니 빨리 가자. 와.
죽어도 같이 고통받자. 챕터 10 탈출 시작. 가만 있어봐요. 저기 1층에 글 있었어. 못 보고 왔네. 여기. 아, 무서워. 엄마. 어. 2015년 3월 23일. 난 오늘 주인님의 말씀 따라 청소를 하는데 주인님이 딸이 갑작스럽게 유리병 그리고 갑자기 주인님 말은 내가 깨뜨렸고 했다. <clears throat> 나는 계속 아니라고 했는데 주인님은 날 믿지 못하였다. 그리고 유리병은 주인님의 소중한 유리병이었던 것이다. 그날 나는 이 저택에 쫓겨나고 말았다. 그리고 마지막 일기를 기록하는 것이다. 이 일기를 읽는 사람에게 주인님에게 말해주길. 아, 왜 그래. 아, 소름. 제발. 아, 엄마, 제발. 아. 여기가 어디지? 이런 죽은 건가? 아니야, 나 다시 희망 있어. 챕터 10 탈출의 시작. 왜 나에게 이런 불행한 게 하나 싶어. 하지만 이건 꿈속이 아니야. 평생 고통받아라. 평생 고통받아라. 아, 제발 엄마. 아. 후. 좋아. 지지 말자. 잘하고 있어. <clears throat> 어? 우리 가족? 왜 도대체? 세라의 아버지, 세라의 말씀 동생, 엄마, 귀염둥이? 이 얼굴이? 해피엔드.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탈출맵을 시작한 흰색우유입니다. 짧더라도 재밌게 플레이하셨나요? 기대하시길. 이게 끝이 아닙니다. 조만간에 2편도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그 대신 탈출맵 플레이 한 수가 10명이 되어야 만들 겁니다. 뭐 6일 뒤에 2편 올림. 제작기간 23일. 와, 저택 만드느라 정신없었네요. 해피엔딩. 방송 찍어주셔서 좋겠습니다. 찍어도 됩니다. 여기까지 마치도록. 네, 지금까지 선북이었는데요. 아, 안 무서워서 다행입니다. 아, 엄마 볼 뻔했어요. 자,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